기쁨이라는 것은 언제나 잠시뿐. 돌아서고 나면 험난한 고비가 다시 펼쳐져 있을 이 인생의 길. 삶이 막막함으로 다가와 주체할 수 없어 울적할 때, 세상의 중심에서 밀려나 구석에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자신의 존재가 한낱 가랑잎처럼 팔랑거릴 때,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나는 더욱 소망한다. 그것들이 내 삶의 거름이 되어 화사한 꽃밭을 일구어낼 수 있기를. 나중에 알찬 열매만 맺을 수 있다면 지금 당장 꽃이 아니라도 슬퍼할 이유가 없지 않은가. 지금의 나의 모습을 정해주는 건 과거의 시간들이죠. 그쵸? 그럼 지금 내가 행동하는 모습은 곧 미래의 나의 모습이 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미래의 나의 모습을 생각한다면 지금 내가 행실을 어떻게 하냐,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항상 미래보다는 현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지나온 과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물론 중요하지만 이미 지난 일이기 때문에, 어, 엎어진 물이기 때문에 되돌릴 수 없죠. 그러니 내가 지나온 날에는 더 이상 후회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삐뚤어져 있다면 나의 미래를 생각해서 지금이라도 바뀌시고, 과거에 삐뚤어졌다면 뭐 지금 바뀐 사람도 있을 거고 아닌 사람도 있을 거고, 미래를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을 걱정하시면서 미래의 내 모습을 살게 하면서 지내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좋은 모습이 돼 있을 내 미래가 보이겠죠? One of a kind.
I'm just wild and young, I'm just wild and young. Do it just for fun. Ladies, me and Charles.